네, 오늘의 코인, 오늘 이 시장은 퍼즈각도선 함께하는 시장입니다. 자, 오늘도 오즈파트너스의 퍼즈 대표님 모셔봤는데요. 바로 인사 나눠볼게요. 퍼즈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퍼즈입니다. 오늘도 도움되는 자료 많이 가지고 왔으니까요. 매매 전략을 세우시는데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다양한 전략들 함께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많은 분들께서 또 함께 시청을 해주고 계신데, 자, 퍼즈님, 저희가 또 비트코인이 반등 구간에 들어섰다라는 소식들이 좀 많았잖아요. 그 덕분에 또 잠을 못 주무셨을까 좀 걱정이 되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의 또 차트 분석은? 음.
아, 네, 뭐 차트는 예상한 대로 일단 가고 있는데 예상한 대로 가면 이제 또 한번 떨어지긴 해야 되거든요.
오, 네. 아, 그래요?
네.
그렇구나.
근데 뭐 어떻게 될지는 뭐 <laughs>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 아까 전에 뉴스 다뤄주신 것 중에 역시나 고래들은 일월에 좀 다 맞네요.
음. <laughs> 많이 사, 샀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분명히 요거는 뭐 고래가 파는 건 아니고 분명 이제 개미들이 이제 실망감에 팔거나, 네, 네, 약간 그럴 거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사실 뭐 여지 없었고, <laughs> 네, 근데 이제 고래들이 샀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어, 지금이라도 좀 나와 볼까? 이런 마음일까요? 음, 음. 맞아요. 네. 그쵸. 네.
그래서 어, 고래들은 떨어지면 더 살 거예요, 아마.
음.
그래서 그런 거 좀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일단은 한번 볼까요?
어, 네. 한번, <laughs> 한번 보시죠.
네. <laughs> 네.
네.
이게 제가 이제 지난주, 지난주 목요일 날, 네, 목요일 날 와가지고 요 출연한 거를 그 차트 부분만 확대해서 캡처해 온 거예요.
네.
보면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때 그 볼린저 밴드 중심선 근처까지 가지 않겠느냐. 네, 일단 중심선 근처까지 반등을 했다가 떨어지거나 아니면은 그 요 볼린저 밴드 요 상단선 근처까지 갔다가 떨어지거나, 요 두 가지 경우의 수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해놨던 거예요.
어, 어. 음. 음.
그래서 이때 당시만 해도 가격이 요 근처였는데, 바닥이었는데 지금은 일, 이, 삼, 사, 오 해서 A가 끝난 것 같다.
음. 음.
네, A가 끝났고 B가 진행될 건데 B는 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요 두 가지 경우의 수 중에 하나.
음.
그러니까 이제 중심선까지 올라가거나 상단선까지 올라가거나 거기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만 거기까지 올라간 이후에 C 하락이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 차트를 한번 보면은 어 요거를 뭐 전에 그려놨던 거 그대로인데 어쨌든 지우면 정확히 지금 중심선 근처까지 올라갔어요.
음. 어.
그래서 이 중심선에서 이걸 뚫었는지는 조금 더 봐야 돼요.
아.
네, 지금 살짝 위로 올라와 있긴 한데 이거 가지고 뚫었다고 하긴 조금 민망하고 한 하루 이틀 정도 더 봐야 된다. 그리고 어쨌든 제가 지난주 목요일 날 아, A가 끝난 것 같다.
음.
이제 반등을 하게 되면 여기까지 간다라고 말씀드렸던 거는 거의 그대로, 네, 아주 그냥 미래를, 미래를 보고 온 것처럼.
음. 음, 맞아요. 기가 막히네요. 네. <laughs> 아니, 진짜로 돗자리를 까셔도 되겠어요.
장난입니다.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그 맞추, 그러니까 그 퍼센테이지가 높은 자리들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아 여기에는 이제 거의 확-, 확률이 높은 자리.
음. 음.
근데 이제 매번 확률이 높은 건 아니에요.
그쵸.
네.
네. 음.
근데 이제 저희가 생각을 해볼 만한 건 뭐가 있냐면 여기에서 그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대로 만약에 간다라고 치면은 여기서 이렇게 에이, 비, 씨로 떨어지거나 아니면은 한 번 더 올라갔다가 떨어지거나 이러한 상황인 거예요.
아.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요걸 가지고 매매 전략을 또 잘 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떨어질지 올라갔다 떨어질지 몰라요.
그렇네요.
이거는 뭐 확률상 모르는 거예요.
오, 네.
모르는 건데 요렇다라고 한다면 현금이 없으신 분들은 현금을 조금 해볼 생각도 해볼 필요가 있고.
네. 네. 아, 차라리 올라갔을 때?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당장 떨어질 수도 있고 한 번 더 올라갔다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좀 지금부터 분할로 아니면 아예 현금이 없다 그러면 조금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라도 약간 현금화를 좀 하거나 안 그러면 추가적으로 어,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지금 떨어질 것까지 감안해서 분할로 매수하거나 네, 해서 이게 당장 지금 요 자리에서 올라가냐 내려가냐 맞추는 거는 거의 진짜 어렵고 어렵고 뭐 추세로 봤을 땐 조금 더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어렵고 근데 매매 전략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쉽다라는 거예요.
어. 음. 음. 아, 조금. 음. 조금? 아, 여전히. 네. 음. 음. 그렇구나.
그래서 이거를 그 도박하듯이 하면은 어려워요.
그쵸.
네, 그러니까 롱 올라갈 것 같으니까 롱 백 배, 뭐 떨어질 것 같으니까 숏 백 배 이런 식으로 하면 어렵고 이런 식으로 좀 중장기적인 사이클을 가지고 투자를 해나간다라고 생각하면 쉬운 자리입니다.
네. <laughs> 음. 음. 음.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laughs>
<laughs> 우리의 매매 전략은 사실 바뀐 게 없어요. 그죠?
네, 맞습니다.
항상 지금 거의 일 년 동안.
그대로예요. 예.
다만 이제 여러분들 심리가 조금 흔들릴 뿐이죠.
네.
자, 지금 뭐 사실 이제 솔루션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현금 보유량이 좀 필요하신 분들은 뭐 추가적인 상승, 이런 상승세를 사-, 탔을 때 어느 정도의 현금 물량을 확보하시는 전략들이 좋을 것 같고, 그게 아니라 나는 이제 현금도 어느 정도 있고, 어, 계속해서 분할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역시나 지금도 크게 우리가 개의치 않고 이제 여러분들의 사이클대로 분할 매수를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퍼즈님, 저희의 목표는 이렇게 뭐 사만 달러 선이 아니잖아요. 사실 저희가 바라는 목표점들은. 음.
그 전고점도 아니에요.
그쵸.
뭐, 네, 훨씬 더 큰 뭐 한 이억, 이억 정도 가까이, 네, 지금 가격에 한, 한 뭐 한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요 정도 가격을 우리가 보고 있는 거라서 지금 평단가를 잘 잡아놓겠다.
더 큰 to the moon이기 때문에. <laughs> 네. 아, 그런가요? 네. 음. 음, 음.
약간 요런 마인드로 다가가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 어, 차트를 조금만 더 보면은, 자, 이게 보면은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거를 기반해서 봐야 되는 주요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음. 음. 네, 한번 자세히 또 보겠습니다. 음.
이제 뭐냐면 저는 그게 제일 궁금해요.
음.
한 번 더 조정을 겪는다면 어디까지 떨어질까?
어, 저도요. 네.
그게 제일 궁금하잖아요.
음.
저도 그때 사고 싶어서 현금 마련해 놓은 건데, 네, 그게 제일 궁금한데, 그래서 일단 지금은 어디까지 떨어질지 몰라요.
그러니까요. <laughs>
왜냐면 비가 지금 끝나는지 안 끝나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몰라요? 음. 음.
그래서 언제부터 그거를 신경 쓰면 되냐면, 자, 첫 번째, 여기에서 많이 상단선까지 올라가지 못하고 지지부진하게 떨어진다라고 하면 여기는 요 저점을 깨면 그때서부터 어디까지 떨어질지 예측해보면 돼요.
음. 아, 그렇구나.
누가? 제가 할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아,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여기 떨어지면 그때부터 저점을 예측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그게 아니고 여기 상단선 근처까지 올라간다 라고 하면 조정을 받을 거 아니에요.
음.
조정을 받을 때 요 중심선을 지지받아 주는지가 중요하거든요.
어.
중심선 지지받아주면 그냥 조정 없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이러면 칠만 달러까지 올라가고 거기서 조정을 받겠죠.
아, 거기서 또, 음.
네, 네, 네. 근데 그게 아니고 중심선을 뚫고 떨어진다? 그럼 그때 예측을 해보면 되는 거예요. 누가? 제가.
음, 음.
네.
<laughs>
그때 제가 예측을 해보면 되는 거지. 해서 알려드리면 되는 겁니다. 물론 뭐 완벽하진 않겠지만, 아, 이 파동대로 하면 어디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네.
이런 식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리하면, 만약에 지금 근처에서 많이 올라가지 못하고 떨어진다라고 하면 저점을 갱신했을 때 그때부터 아, 저점이 어딜까?
음.
라고 네, 고민해보면 되고, 그게 아니고 상단선 근처까지 갔다가 조정을 받으면 중심선에서 지지받아주면 그냥 쭉 올라가는 거고, 그다음에 그게 아니고 여기를 뚫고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 저점이 어딜까를 생각해보면 됩니다.
고민을 해보자. 음. 음. 음.
그러면 나 현금화 했는데 여기 지지받고 그냥 올라가 보면 어떡해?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서 현금 비중을 그냥 올라가도 배 아프지 않을 정도로만 현금화를 해야 되는 거예요.
생각할 수 있죠. 네. 음. 아, 그쵸.
네, 저도 지금 현금화를 지금 하는 중인데 한 현금 비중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더라고요.
맞아요. 음. 음.
네, 해서 어, 이 정도면 그냥 올라가도 그냥 있는 것만 가지고 가져가고, 그 떨어지면 요걸 가지고 좀 사고.
음. 배는 안 아프겠다. 어, 어.
네, 물론 이십오 퍼센트이지만 한 현금으로 따지면 사백만 원 지금 넘었는데 천만 원 갖고 시작했으니까 사백만 원이 굉장히 비중 큰 거긴 하거든요.
음. 음, 음. 음. 그쵸.
그 물론 다른 코인이 많이 오르고 매매를 잘해서 <laughs> 비중은 지금 적어 보이겠지만, 네, 그래서 어, 요런 거를 한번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추가로, 추가로 이제 조금 더 차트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음, 삼만 이천짜리는 굉장히 강력한 자리예요.
음. 그러니까 뭐 잘 하셨, 음. <gasps> 아.
엄, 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예, 요, 요 매물대, 요, 여기 있는 요 매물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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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는 요 매물대 굉장히 강력한 삼만 이천짜리 정말 강력한 자리고, 그 다음에 요 퍼즈각도선을, 이게 파란색 선이 퍼즈각도선인데, 물론 뭐 이게 조금 더 봐야 되긴 하지만, 네, 이걸로 봤을 때도 지금 반감기, 요, 요 세로선은 반감기거든요.
네. 음. 그렇구나. 네. 음. 음. <laughs>
반감기 근처에서 딱 만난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만약에 여기까지 떨어질지 안 떨어질지도 몰라요. 근데 만약에 떨어진다면 반등 가능성이 매우 높은 자리다. 그리고 추가로 뭐 주봉으로도 본다라고 치면은 그 오십이 주 이동평균선을 저는 잘, 자주 보는데, 네, 요 중심선 근처도 지금 한 삼만 천 달러 정도고, 그 다음에 이게 만약에 여기서 떨어진다라고 한다면 만나는 자리가 한 삼만 이천 정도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 삼만 이천 정도 자리에서 만약에 떨어진다면 삼만 이천 정도 자리에서는 그냥 떨어지지 않고 적어도 반등, 반등했다 떨어지거나 안 그러면 거기서 그냥 반등해버리거나 이럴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음. 네. 어. 음. 음. 음.
예, 라는 건 좀 알아두시고, 근데 그러면 나는 삼만 이천 대 사야지 라고 하시면 된다, 안 된다?
음. <laughs> 안 되죠.
안 된다.
네.
그걸 거기까지 떨어지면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지 거기까지 무조건 떨어진다는 소리는 아닙니다.
기회를 안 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야 퍼즈 네가 떨어진다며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알아서 하시고 <laughs> 네, 알, 알아서 하시고, 그 삼만 이천까지 만약에 떨어지면 반등할 가능성이 왜 높다.
네. 음. <laughs> 시장에 절대적인 건 없죠. 네. 음. 음.
그리고 삼만 이천까지 떨어지면 고점 대비 한 삼십오 퍼센트 되는 조정이라 반감기 전에 있는 조정이라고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거기까지 만약에 안 떨어지고 올라가면 계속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마-, 그 요번에는 반감기 전에 조정 없이 그냥 갈 수도 있어요.
음. <gasps> 진짜요?
아, 네, 물론 갈 수도 있죠.
음.
근데 가, 당연히 갈 수도 있는데, 근데 그 저희가 생각을 한번 해보면은 지난번에도 반감기 전 조정이 있었고 지지난번에도 반감기 전 조정이 있었으니까 요번에는 그냥 간다고 한다고 한들 대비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맞아요. 음. 음.
해서 어, 만약에 어, 제 생각에는 그냥 간다고 하더라도 뭐 한 진짜 한 유월, 칠월 뭐 요때까지 가거나 아니면은 적어도 한 팔만 달러, 구만 달러 이상 올라가지 않으면 여전히 계속 큰 조정을 대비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간다 하더라도.
음.
그냥 간다고 하더라도 그건 나중에서 알 수 있는 거지 어쨌든 두 번이나 연속 있었기 때문에 대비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쵸. 음.
그래서 어, 저는 차라리 지금 삼만 이천까지 떨어졌다 가는 게 낫지 않을까.
빨리 매를 맞자 이런 거죠.
네네네 네.
<laughs> 음.
네. 그게 차라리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습니다. 네, 근데 어쨌든 이러한 것들을 좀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네, 좋습니다. 사실 우리가 지금 매매 전략 세우기 위해서는 또 여러분들의 계좌 사정에 따라서 또 다양한 전략들을 집어주셨는데 삼만 이천 달러라는 소, 그런 자리가 굉장히 강력한 지지 라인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좀 여러분들 잘 지켜보시고 저점을 갱신하셨을 때 솔루션들과 또 상단선을 계속해서 치고 올라갔을 때 솔루션들, 그런 부분들까지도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토대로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참고해 보세요. 사실 우리가 반감기 전에 항상 조정이 있었는데 그 조정이 언제 올까를 사실 저도 좀 기다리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 시점에 우리가 또 전략들 세워볼 수 있기 때문에요. 근데 퍼즈님께서 계속 차트 분석을 해주신다라고 하니까 저희 프로그램과 계속 팔로잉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앞으로 계속 저희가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퍼즈님, 저희가 비트코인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를 오늘은 한번 해보고요. 이제 알트코인 쪽에서 아발란체를 오늘은 좀 분석을 처음 해주시는 것 같은데, 오랜만에 해주시는 것 같은데 한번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사실 요즘에 시총 상위를 계속 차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네, 많이 어느새 치고 올라와가지고 도지도 막 이겨내고 막 이런 상황인데 앞으로의 흐름도 좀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보니까. 네. 네. 네.
음.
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거는 뭐냐면 그 일, 이, 삼, 사로 보고 있습니다.
음.
차트를 봤을 때 이렇게 일, 이, 삼, 사로 보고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사가 끝났느냐, 아직 진행 중이냐, 네, 요거에 따라 조금 다를 것 같아요.
음. 아, 그게 중요하겠네요. 어.
근데 만약에 어 지금 만약에 매수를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한 삼육일 점 팔까지는 이만큼, 그다음에 손절 라인은 한 칠십팔 점 육 퍼센트 해서 한 이만 팔천오백 원?
음.
네, 그다음에 뭐 삼육일 점 팔 자리까지는 한 팔만 구천 원?
음.
아, 요 정도인데 지금은 손익비가 엄청 좋은 건 아니에요.
지금 들어간다 하면, 음.
네, 네, 네. 손익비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이 대 일? 네, 이 대 일 정도라서 그 엄청 좋은 것까지는 아닌데, 근데 만약에 이 일이칠 점 이 정도에서 일이칠 점 이 정도에서 백 퍼센트 요 사이에서 만약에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손익비가 엄청 좋아집니다.
음.
네, 요렇게 되고,
어, 야, 이거 신기하네요. 이 차트.
네, 아, 네. 이거 그냥 트레이딩뷰에 있는 기능이라서, 네, 이러면은 손익비가 한 오 대 일로 늘어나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음.
그래서 엄청 좋아져요.
음.
그래서 만약에 생각이 있으시고 만약에 살 생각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한 삼만 구천 원부터 한 삼만 삼천 원 사이에서 매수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어.
요 정도 자리에서 매수를 하-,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 그 다음에 손절은 한 이만 팔천 원, 그 다음에 목표가는 한 팔만 구천 원에서 최대한 십일만 원 정도까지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음. <gasps> 이야, 그렇게나요?
그래서
어.
이게 그 제가 이제 요걸 갖고 온 게 왜 그러냐면, 그 매수를 들어가게 되면 요 두 가지를 무조건 충족시켜야 돼요.
네. 네.
뭐냐면 올라갈 것 같다 와 손익비가 어떤지를 충족시켜야 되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두 가지 중에 하나만 보는 경우가 많아요. 손익비가 좋으니까 들어가야지.
음.
근데 올라가거나 이럴 만한 자리는 또 아니야.
음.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고, 어 올라갈 것 같은데 근데 막상 올라갈 것 같아서 뭐 조금은 올라갈 수 있겠지만 손익비가 너무 안 좋아. 이럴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전부 다 만족시켜야지만 매매를 들-, 매수를 들어가도 되는 거예요.
음.
물론 뭐 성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래서 요것만 두 개만 잘 지켜도 좀 이상하게 들어가는 건 없을 거예요. 제가 이제 요것도 아발란체가 어쨌든 오, 오파 이렇게 딱 들어간다라고 하면 어 그럼 지금 들어가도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요.
이런 말씀 하세요.
네.
<laughs> 근데 <laughs> 올라갈 것 같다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만약에 생각대로 안 된다 그러면 손절 구간이 너무 크다 이거예요.
음.
네, 수익 구간 대비해서 손절 구간이 너무 크다 이거예요.
음.
그래서 차라리 요 내가 원하는 자리까지 떨어지면 손절 구간이 짧은 요 구간까지 내려오면 그때 매수를 하고, 그게 아니면 안 산다 라는 생각으로 좀 구분해서 들어가기만 해도 그냥 막 물리는 경우는 없을 겁니다.
음. 음. 없을 것이다.
네, 그리고 어쨌든 뭐 손절 라인은 각자만의 기준이 있겠지만 단타로 들어가셨으면 손절 라인을 꼭 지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네, 아시겠죠?
음. 네, 좋습니다. 저희가 아발란체 분석까지 받아봤는데 일단 아발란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시총을 치고 올라와서 현재 도지코인을 앞서고 있고 카르다노 에이다를 따라잡기엔 조금 어떤 갭이 남아있긴 하지만은 또 모르는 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 관심을 가지실 텐데 일단 현재 구간에서의 손절 라인은 이만 팔천오백 원 선으로 좀 잡아보시면 좋겠고요. 매수하기 좋은 라인들은 삼만 사천 원에서 삼만 구천 원 체크하시면서 목표가 자체를 팔만 구천 원에서 십일만 원 정도까지 잡아보시는 전략들 한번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또 상위단을 치고 올라오는 알트코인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또 신규 진입도 고민하실 것 같아서 오늘 특별히 알트코인 분석까지도 함께 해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오늘 비트코인 현재 시점에서의 매매 전략들에 관한 현실적인 팁들 함께 들어봤고요. 또 아발란체 코인에 관한 분석까지도 퍼즈님과 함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우리 시장 또 새로운 국면 속에서 우리가 어떤 전략들 세워봐야 할지 도움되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관련한 내용들 계속해서 브리핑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여기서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투자 고지 드리겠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가치 판단과 상승 하락을 보장하고 있진 않다라는 점 다시 한번 유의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내일 이 시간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